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지옥 같던 생활을 끝낸 지도 어느새 만 일 년이 됐네요. 저는 스물셋이라는 나이에 결혼이란 걸 했습니다. 그 남자를 만난 건 휴학을 하고 모 금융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제 나이가 갓 스물두 살 접어들 때였고 이 년간 사귀어온 첫사랑과 헤어진 직후였습니다. 이 년간 함께했던 첫사랑과의 이별은 저를 거의 공황 상태로 몰아갈 만큼 큰 충격이었고 집에서는 새엄마와의 갈등으로 너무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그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 남자를 만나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외박을 매일같이 했고 급기야 만난 지 반년 만에 동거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살면서 휴학은 어느덧 예정했던 일 년을 넘어서 이 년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집이 싫고 외롭고 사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정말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남자에게 빠져들어 모든 것을 다 주고 지하 단칸방에서 하루 종일 청소하고 빨래하며 그렇게 살았지요. 저보다 열한 살이나 많은 그 남자는 저와 사귀는 중에도 이전에 자기와 동거했던 네 살 연상의 여자와 계속 연락을 하며 그 집을 오갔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저는 임신 중이었지요. 사귄 지 일 년 칠 개월 만의 일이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 남자의 집, 그 남자의 엄마, 누나, 남동생, 그리고 동서라는 여자. 참 대단한 분들이었지요. 돌아가신 아버지는 조울증으로 농약 드시고 가셨다 하고 병약한 아버지를 평생 괴롭힌 사람은 자기 엄마라고 하더군요. 그녀의 첫인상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뚱뚱한 체형은 아니지만 유난히 튀어나온 똥배, 척 보기에도 아주 두꺼운 화장을 했지만 기미와 잡티가 채 가려지지 않는 얼굴, 숱이라고는 거의 없는데 억지로 퍼머해 놓은 머리 스타일, 미간에 깊게 패인 내천자 주름, 애써 품위 있고 고상해 보이려 하는 말투와 행동은 가만히 있어도 인상에서 느껴지는 극도로 신경질적인 인상을 오히려 더 강조하는 효과를 내더군요. 그녀의 나름대로의 고상하고 처신 있는 언행은 처음 인사를 하러 간 날, 그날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육두 문자를 입에 달고 살며 집은 처음이나 마지막이나 항상 돼지 우리였죠.
그러면서도 자신은 대학까지 마친 사람이라고 허풍을 떨고 밖에 나가서는 온갖 위선은 다 부리고 다니는 그런 노인네였습니다. 동서라는 여자, 저보다 일곱 살 많았지요. 처음 저와 대면한 날 차 한잔 하자며 밖으로 따로 불러내더군요. 그러면서 자기가 시집와서 이 년간 있었던 일을 쭉 이야기하며 지청구를 늘어놓더니 형님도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라는 투로 그래도 자기가 도와줄 테니 걱정 말라더군요. 도대체 뭘 도와준다는 건지 전 그냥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황당해서 할 말이 없었지만 사실 어린 저는 동서에게 마음을 열고 잘 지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커서 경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여자 말로는 자기 시어머니는 정신병자라더군요. 그 남자 고향이 충청도 대도시였는데 그 남자를 제외한 누나, 동생 모두 고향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동서라는 여자도 그거 토박이었는데 공무원을 하고 있더군요. 그러면서 자기는 자기 수준보다 훨씬 낮은 집에 시집 온 것이 너무 후회된다고 하더군요. 이런저런 지청구를 실컷 하고 나더니 제 메신저 주소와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일곱 살이나 어린 제게 형님 형님 하며 너무나 싹싹하게 잘하더군요. 제가 어려서 본성을 모르고 바보같이 마음을 열어준 것이 잘못이었나 봅니다. 전 그 여자를 처음 본 그날 단 한마디도 장래의 시어머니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를 하면서 저에게 수시로 전화를 하고 메신저로 말을 시키며 이런저런 대화들이 오갔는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여자들끼리 오갈 수 있는 그런 아무렇지도 않은 말들이 시어머니와 손시누에게 동서를 통해 전해질 때는 천하의 나쁜 년이 아니면 할 수 없는 말로 전해지더군요. 결혼식 보름 전에 급기야 일이 터졌습니다. 그 남자는 가진 돈이라고는 월세 보증금 오백만 원이 전부였고 빚을 내서 천만 원짜리 월세방을 신혼집으로 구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고향에 집이 있었고 새로 분양 아파트는 그해 겨울에 입주 예정이었는데 같이 살고자 하더군요. 남편은 애초부터 저한테 자기는 엄마랑 살면 자기 아버지처럼 자살할 것이라고 절대 같이 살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엄마한테는 제대로 말 한마디 못하는 아주 못난 사람이었죠. 어릴 때부터 자기 엄마가 아버지한테 하는 것에 오금이 저려서 질려서 말을 못한다고 하더군요. 어쨌든 우린 서울에 집을 얻었다고 했더니 아직 등기도 안 낸 아파트를 너네를 줄 것이니 너는 혼수를 거기에 맞춰서 해라 하더군요. 방 두 칸짜리 월세방에 서른다섯 평짜리 혼수에다가 쌓아놓고 삽니까?
그 아파트 끝장나는 순간까지도 우려먹더군요. 그렇게 못한다 하니까 예물해 준답시고 서울 올라와서 세 시간 동안 저를 앉혀놓고 갖은 욕설을 퍼붓고 인신공격에 피를 말리더군요. 남편이 말하던 자기 아버지 잡은 게 뭔지 확실하게 알게 해주더라고요. 거기다가 동서네가 시어머니와 같은 아파트 분양하면서 시어머니에게서 빌려간 이천만 원인가 얼마인가 문제가 도졌는데 시어머니나 동서나 저만 보면 그 얘기를 하면서 사람을 괴롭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 여우 같은 년이 내 돈 가져가서 안 내놓은 통에 너 예물이고 뭐고 하나도 못 해준다. 그년한테 내 돈 달라고 해라. 이런 식으로 사람 들볶고 동서는 형님 때문에 어머니가 맨날 기분 나빠서 저랑 제 신랑한테 돈 내놓으라고 난리치잖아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진짜 미치겠어요. 하면서 매일같이 메신저로 쫑알쫑알, 전화로 쫑알쫑알 사람 환장하게 하더군요. 저도 참 그렇게나 어리숙하고 철이 없던지 그러는 거 하나도 대꾸도 못하고 다 듣고만 있다가 참다 참다 못해서 메신저로 한참 떠들어대는 동서한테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저한테 돈 얘기하시고 전 아무 상관없는 문제인데 왜 저한테들 그러세요? 제가 땡땡씨한테 뭘 잘못했나요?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메신저로 난리 난리를 치면서 어머 형님, 제가 뭐랬다고 그래요? 어이없다 진짜. 형님 그렇게 안 봤는데 완전 서울 깍쟁이 무섭다 하면서 또 메신저창 스크롤하게 만들더니 남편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재수씨한테 뭐라고 했냐면서 사실대로 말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재수씨한테 전화해서 홀몸 아닌 사람이니 나중에 얘기하는 게 어떻겠냐고 합니다. 그날 저녁 시동생한테 전화 왔습니다. 너희 쌍년아, 너 몇 살 처먹었어? 너 몇 살 처먹었는데 우리 와이프한테 땡땡씨래? 할 말이 없죠. 상식이야. 이틀 뒤에 저 유산했습니다. 수술받고 병원에 누워있는데 시어머니가 전화해서는 너 진짜 유산한 거냐? 네가 가서 수술해놓고 유산했다고 하는 거지? 그 병원이 어디냐? 내가 가서 의사한테 확실하게 물어봐야겠다 하더군요. 이게 다 결혼하기 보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네, 저 등신 천지 병신 욕먹어도 싸죠. 결혼했습니다. 시골렸습니다. 그때의 저의 심정, 마음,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힘들고 복잡하고 무슨 정신인지 식장 들어가는 그 순간에도 죽고 싶은 마음이었죠.
그렇게 시작된 결혼생활, 지옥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석 달 만에 빚이 사천만 원이라는 그 남자의 폭탄선언. 매일같이 접대랍시고 룸사롱 안마방을 드나들고 유흥비로 카드값이 한 달에 이삼백씩 나갔는데 생활비는 월세 삼십오만 원 포함해서 육십오만 원 받았습니다. 학교에 복학해서 학자금 대출받아 학교 수업과 살림을 병행하면서 신경성 위염과 식도역류증으로 결혼 석 달 만에 원래 몸무게에서 십 킬로그램이 빠졌습니다. 일주일에 꼭 한 번씩 자기 집에 내려가 그 고약한 노인네 비위를 있는 대로 맞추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소처럼 일해줘도 그 집 식구들은 저를 사람 취급도 안 하더군요. 저 그렇게 살면서 인간관계 다 끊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상위권 사립대 다니면서 모자랄 것 하나 없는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네가 왜 그렇게 살고 있니? 친구들의 말이었죠. 네, 누구보다 제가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 이유가 없는데, 이건 내 삶이 아닌데, 그걸 너무나 잘 알기에 하루하루가 지옥 같고 악몽 같고 결혼하고 일 년간 단 하루도 네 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습니다. 우울증으로 안정제와 수면제를 먹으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은 변덕이 줄끝하고 표독스러운 시어머니보다 동서였죠. 네가 그렇게 잘났어? 잘나봤자 넌 보잘것없는 네 남편 마누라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항상 형님은 대학 좋은 데 다니면서 형님은 나이도 젊으면서 라는 말을 달고 살면서 저의 자존감을 짓밟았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저를 누르려고 안간 힘을 쓰던 그녀가 참 안쓰럽기도 했지만, 그래, 너한테는 네 시집이 발톱의 때처럼 느껴지더라도 네 남편은 최소한 네 편이기나 하니까 네 아주버니란 사람이 어떤 인간인지 네가 훤히 아니까 나를 있는 대로 밟아주고 싶겠지. 내가 아무리 잘났다고 개겨봤자 그래봤자 네가 보기에 난 아무 능력 없는 이 남자 마누라일 뿐이고 거지 같은 이 집안 며느리고 네 동서일 뿐이니까. 이런 생각에 한없이 제 자신이 낮아지고 벌레처럼 느껴졌습니다. 대인 공포증까지 생겨서 학교 갈 때 이외에 바깥 출입은 거의 하지 않고 지냈지요. 그렇게 거의 일 년이 다 되어갈 무렵 낳아줄 줄 모르는 시어머니, 시누이, 동서의 저에 대한 질타와 미움, 구박은 저를 뼈만 앙상하게 남은 환자의 몰골로 만들었고 남편하고의 관계 역시 틀어질 대로 틀어져 있었습니다.
남편의 방탕한 생활로 빚은 점점 불어나고 있었고 생활비마저 주지 않아 친척 언니에게 도움을 받아 생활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울고 먹던 아파트 드디어 입주를 했고 시어머니가 절더러 내려와서 청소를 하라 해서 내려가서 서른다섯 평짜리 아파트 혼자 다 청소했습니다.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 못 듣고 자주 안 내려온다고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볼멘소리 하더군요. 일주일 후에 동서네가 집들이를 한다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지칠 대로 지쳐버린 저는 악다구니도 늘어서 이젠 당하지만은 않겠다 하는 심사였습니다. 동서 얼굴 보고 싶지 않아서 남편에게 안 가겠다고 했지만 억지로 끌려갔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또 사람 오장을 쑤시더군요. 말도 다 못합니다. 정말 저는 솔직히 아직도 그 여자 또래 여자들 무섭습니다. 정말. 그날따라 생전 자기 가족들한테 싫은 소리 한마디 못하던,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던 남편이 시어머니 아파트에 돌아와서는 자기 제수씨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더라고요. 도대체 왜 제수씨는 이 사람을 못 잡아먹어 안달이고 누나도 그렇고 땡땡이 새끼도 싸가지 없다면서 저 인간이 왜 안 하던 짓을 하나, 누가 해달랬나? 이걸 어쩌나 하던 찰나에 시어머니 그래 너 인연 잘 걸렸다 하는 심사로 넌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냐, 어디 한번 얘기해봐라. 걔가 너한테 뭘 어쨌는데 그러냐, 넌 애가 자격지심도 많다, 뭐가 불만이냐 라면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저를 다그치더군요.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눈 질끈 감고 저도 할 말 했습니다. 지금껏 저 아무리 어머니나 형님, 동서가 무슨 말을 해도 대꾸 한마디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들 하시네요. 저도 우리 집에서 귀한 자식이에요. 제가 말대꾸 하니까 시어머니 입에 개거품 물고 발광하더군요. 그러더니 니년이 에미가 죽고 계모년 밑에서 컸다더니 아주 싹바가지가 보통 없는 게 아니로구나 하면서 제 머리끄댕이 잡으려고 달려들더군요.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랬지요. 그러는 어머니는 그렇게 고결하신 인품이셔서 아버님 잡아드셨어요? 큰집 어린들이 저한테 다 그러시던데요. 어머니 때문에 아버지 돌아가셨다고요. 해선 안 된 말이지만 정말 돌아가신 엄마한테 입에 담지도 못할 얘기하는 거 보니 저도 눈에 뵈는 게 없었지요. 시어머니 그 말 듣더니 대굴대굴 굴러 소리질러 분에 못 이겨 자기 가슴 쥐뜯으면서 저년 봐라, 저 개같은 년 봐라 난리가 났습니다. 그 집이 분양한 지 얼마 안 된 집이라 옆집이 비어서 그렇지 아마 이웃이었으면 신고했을 겁니다.
새벽 네 시였는데 수화기를 들더니 동선에 전화하더군요. 너 이년아, 내가 애들 부를 거야. 너 애들한테도 한번 해봐. 남편은 그 난리통에 소주병 나발 불고 쳐 울고 있었습니다. 전화하는 건 알았는지 엄마 이 시간에 어디다 전화해 하지마 하더군요. 제가 그랬지요. 네, 전화하세요. 그 집에도 하고 형님네도 해서 다 오라고 하세요. 제가 무서워할 줄 아세요? 저 할 말 많으니까 다 부르세요. 그렇게 전 그 집 나왔습니다. 새벽 네 시 조금 넘은 시간에 버스도 택시도 안 다니는 곳에서 세 시간을 울면서 벌벌 떨다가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혼했습니다. 혼인신고는 안 돼 있어서 저희 집 친가 어른들 입회하에서 공증 쓰고 다시는 나에게 연락하지 않겠다는 그 남자 약속 받았습니다. 그 당시 제가 키 백육십육에 몸무게가 사십삼 킬로그램였습니다. 갑상선에 병이 나서 목은 툭툭 튀어나왔고 앙상하게 뼈만 남아서 거의 사지를 헤매던 때였지요. 일 년 전 일인데 지금 생각하면 정말 꿈만 같네요. 악몽을 꾼 것 같아요. 정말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글도 다 풀어내지 못합니다. 지금은 건강도 회복하고 졸업도 하고 대학원 다니며 원하던 공부 계속하고 있습니다. 끔찍했던 그 인간들. 헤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동서라는 여자한테 문자가 왔더군요. 그동안 잘못했다고, 아직 젊으니까 잘 사셨으면 좋겠다면서요. 시어머니라는 여자와 시누이는 그날 이후로 한 번도 연락도 없었습니다. 다행이지요. 그런 인간들한테 사죄를 바라는 것도 어리석인 것임을 깨달았거든요. 인생은 나의 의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 나 자신이라는 것을 꼭 아셨으면 합니다. 남편에 대한 동정심으로 내 선택에 대한 책임감, 주변의 시선들, 저 이런 것 때문에 일 년간 죽다 살아났습니다. 누구나 다 실수는 합니다. 저도 결혼 생활에서 백 퍼센트 잘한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백 퍼센트 중에서 몇 프로는 나의 실수, 몇 프로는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바뀌지 않는 것, 이렇게 따져보면 답이 나옵니다. 현명한 선택을 하시고 내 자신에게 다시 행복을 누릴 기회를 주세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사연 어떠셨나요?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